그러면 조금 더 약간 이제 그 우리 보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될 것 같은 게, 요즘에 부동산 쪽은 사실은 규제가 많이 강화되고 있잖아요.
예.
또, 어, 현 정부 들어서 뭐 여러 가지 뭐 금융 규제라든가 대출 규제 이런 거 많은데, 이제 크게 부동산을 섹터로 나눠보면 제가 잘 모르지만 뭐 주거용, 뭐 상업용, 뭐 또 뭐 비슷한 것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지금 환경에서는 조금 어느 쪽 섹터가 투자가 좀 괜찮을 것 같다, 유망하게 보시는 섹터가 좀 있을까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이, 그렇지.
<laughs> 토지.
토지.
예. 저는 토지가, 토지를 한 삼 년 하고 나니까 토지가 투자가 제일 쉬웠어요.
어, 네, 네,
예, 독자분들이 무슨 소리냐 이러겠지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이 지역에 오르, 뭐 여러 가지 다른 게 있지만, 땅은 이 땅에다가 이 행위, 이런 이런 호재, 행위 제한 있는 땅인데 이 호재를 만나면 삼 년 뒤에 또는 이 호재가 실현될 쯤에 이 정도 될 것이다.
어, 네네, 네, 음, 음, 네, 네,
이런 논리체계가 굉장히 뭐랄까 아주 그냥 논리정연하게 딱 나오고 그 예상이 크게 빗나가지가 않아요.
네, 네, 네,
근데 아파트는 뭐 정부 정책도 도와줘야 되고 금리도 뭐, 뭐 여러 요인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죠?
네,
제가 되게 자, 강의할 때 되게 자신 있게 보이는 옛, 투자 옛날 사례들 많이 있는데, 저 직장 다닐 때 김종율 대리가 투자한 것들 되게 많아요.
네, 네,
그 회사 다니면서 답사하고 했는데 그때는 주택경기도 안 좋았잖아요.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그때 주택경기 안 좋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때, 그때 뭐 공장 같은 거 낙찰받아가지고 뭐 되게 아주 짧은 시간에, 유튜브에서 이야기하면 너무 자극하는 거라서 말을 못 하겠는데, 아주 상상을 초월하게 짧은 시간에 팔고 꽤나 많은 세금 내고 저도 양도 차익 제법 있고 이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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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그런 걸 할 수 있게 된 것도, 이제 그런 걸 가만 생각해 보면, 예, 땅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땅이 처음에는 힘들지만, 예, 저한테는 제일 잘 맞아요.
음, 음, 음. 어.
예, 제일 잘 맞아요.
참고로 조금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제 저는 이제 금융을 보는 사람, 또 통화 정책을 좀 중요하게 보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계속 이제 유동성이 풀리면서 돈 가치는 떨어진다고 보는데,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모든 재화 서비스 가격 오른다는 반대 얘기인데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아무 재화 서비스가 오르는 게 아니라 공급이 유한한 것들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최근에 비트코인 오르는 것도 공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땅도 그런 면에서는 특히 우리나라처럼 뭐 땅덩이 조그만하고 집 지을 수 있는 용도, 뭐 할 수 있는 용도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저는 저도 땅 가격이 계속 올라갈 거다라는 거에 대해서 모르지만 통화론자 입장에서는 막연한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근데 이제 토지 말씀해 주셔서 저도 어, 나도 생각이 비슷해라고 보는데, 토지 하면 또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예,
뭐 농지도 있고 상업용지도 있고 뭐 주거용지도 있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느 쪽 토지입니까?
예. 그냥 쉽게 생각하면 역개통, 예, 역개통이 오 년 내에 될 만한 지역의 땅을
예. 예.
중에서 개발 가능지, 농지, 산지 말고, 예, 짧게 임야 말고, 임야는 개발 불능지가 많아요.
농지. 그러니까 이- 아, 임야, 임야 말고. 음, 음.
그래서 개발 불능지가 많고 개발 가능지 쪽은 이제 농지 쪽이 많으니까 그런 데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보태자면 예를 들어서 가평이라든지 뭐 이런 데는 역개통에도 사실 가평역 같은 데가 어떤 사람이 추천해가지고 많이 샀어요, 사람들이.
네. 예. 예.
근데 가평은 역세권 개발 사업을 전혀 안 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시청자 여러분이 볼 때도 가평역은 역세권 개발 사업 한다. 다 사업성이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런 데 말고.
네.
여주역도 역세권 개발 사업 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네네.
그, 그 역세권 개발 사업은 행정계획으로서는 할 계획이 엄청 옛날부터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사업 시행자가 안 붙었죠. 땅 주인들끼리 조합 만들어서 그것도 안 됐죠.
네. 네.
그래가지고 여주에서 공공으로 개발 사업 어거지로 하고 있거든요. 어거지란 말은 좀 그렇지만 매우 어렵게 시작을 했거든요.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역세권 개발 사업, 쉽게 말하면 서른세 평짜리 아파트가 분양성이 좋을 만한 동네의 농지를 역개통하기 한 오 년 전에 산다.
음. 네.
아, 그러면 뭐 땅값이 밑으로 갈 일이 별로 없죠.
음. 아, 지금 이제 농지라 하시면은 그 전, 과수원, 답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예, 예, 예. 뭐, 근데 뭐랄까 좀 전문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개발 가능지.
어, 개발 가능지.
예, 개발 가능지. 기개발지도 말고.
네네.
기개발지는 이미 비싸니까.
음, 음.
서울 시내에서 산다면 이제 역세권 개통 같은 거 보고 산다면 기개발지가 맞는데, 이제 땅은 주로 이제 경기도권을 사는 거니까 개발지가 역개통에서 오른 것보다는 미개발지가 개발 가능지가 개발하면서 올라가는 게 훨씬 더 크거든요.
네네. 예, 예. 네. 예. 음, 음, 음. 대표님 오늘 이렇게 또 어렵게 방송 출연해 주신 김에 살짝 지역만, 그러니까 콕 찍지 말고 약간 뭐 경기 북부 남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조금만, 예.
그 북부는 저쪽에 가셨고요.
어느 지역, 뭐. 예, 예, 예.
<laughs> 남부, 지도 펴놓으면 수도권 지도 펴놓으면, 아, 여기는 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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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충 있죠.
예. 네. 그러니까. 네.
북부도 좋은 데가 있고요. 오늘, 오늘도 강의 때 있는데 북부는 또 좋은 데가 있고, 남부도 좋은 데가 있고, 중서부 쪽도 좋은 데가 있고요.
네. 예.
동부 쪽도 좋은 데가 있고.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산이다. 일산 파주 좋은 데가 딱딱 있고요.
네. 예.
일산 파주, 그 동네 호재 생각해 보면 되죠. 일산 파, 일산도 있고 파주도 있고, 광명도 좋은 데가 있고, 동쪽으로는 구리 남양주도 좋은 데가 있고요.
네. 네. 네.
예, 내려오면 평택 쪽에도 되게 좋은 데가 있죠. 그러니까 지도 펴놓고 나면 되게 많죠.
음. 음. 그럼 이제 결국 수도권 근방에서 지하철역이 개발될 만한 근처 부지의 농지.
예. 예, 아주 짧게 얘기하자면.
아주 쉽게 얘기하면.
예, 예. 공부하세요.
예.
<laughs> 공부하면 많아요.
좀 더 자세한 그 지역이 궁금하시면 여기 김종율 아카데미에 수강하시면 알려주시겠죠?
예. 아, 학원 안, 학원 안 띄워줘도 됩니다.
수강생들한테는?
<laughs> 예.
<laughs> 아니, 예, 저도 좀 알고 싶어서 저도 다음 달부터 수강할까 싶어서.
예. 예, 오세요.
<laughs> 네, 그러면 근데 조금 약간 디테일하게 여쭤보면 그런 농지 같은 거 투자할 때 지금 투자금 얼마 정도가 필요하죠?
예.
뭐 대출도 가능한가요?
노, 예.
파이낸싱은 어떻게?
그, 어, 그대로 말하기 좀 그러니까 어느 역 앞에 농지를 굉장히 좋게 유망하다고 하면서 째려보고 있던 데가 있었어요.
네. 예.
근데 이제 그 동네가 되게 역세권 개발 사업이 잘 안 되고 있어요. 난 역세권 개발 사업이 충분히 사업성이 있다고 보는데 역세권 개발 사업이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몇 년째 째려보고 있었는데 어, 그 동네가 좀 작은 형태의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한다는 게 그 승인을 받아가지고 지구 지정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바로 그때 그 지정된 데서 한 오백 미터 거리에 땅이 경매를 나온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낙찰 받았는데 투자 금액이 육천 원, 육천 원이었어요.
오, 육천만 원?
대출 끼고 삼억 삼천육백에 낙찰 받았는데 일 년 반 지났어요.
어, 예. 얼마 됐습니까, 지금?
칠억 넘죠.
아, 투자금 육천만 원밖에 안 들어갔는데 삼억 삼천짜리 땅이 칠억이 따블이 났다는 거죠, 지금.
<laughs> 칠억, 예, 칠억 넘, 예, 예. 뭐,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그러니까 이게 경매라서 대출이 많이 된 거죠.
<laughs> 예, 경매라서 대출 좀 더 많이 된 거죠.
그냥 사는 경우는. 그러면 사실 좀 현실적으로 요즘 왜냐면 대출이 잘 안 되니까 그래서 경매 낙찰가율이 지금 뭐 저기 뭐야 감정가격 백 퍼센트 넘어가는 이유가 결국은 대출이 가능해지는 대, 이 경매 특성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예. 그럼 아까 이야기한 거 똑같이 해볼게요. 아까 역개통 예정지에 역세권 개발 사업이 가능한 동네에 그 뭐 개통하기 오 년 전부터 사라 그랬잖아요.
네. 네네. 네네.
화성시 사례거든요.
예.
화성시 사례인데, 어, 지, 거기는 여기 두 개가 개통할 예정이에요. 여기 하나도 없는 허벌판 동네인데 하나는 개통했고 하나는 지금 뭐 몇 주 전 뉴스에 하나 더 개통할 거 착공한다고 했어요.
예, 예. 네네. 예. 네네.
그래서 하나 더 개통할 거 착공했는데 그 동네는 역세권 개발 사업 하나 안 하나 되게 감이 안 잡혀가지고 투자를 안 했어요.
네네.
그랬는데 역세권 개발 사업 한다고 여기 있고 여기 주변에 이렇게 조금 하더라고.
네.
근데 나는 여기 조금 하고 나면 앞으로 더 역세권 개발 더 할 가능성이 있다. 근데 아까 산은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산은 개발 불능지라서 빼고 역세권 개발 사업 요만큼 요 옆에 땅들을 평당 삼십칠만 원 정도 할 때부터 샀거든요.
예, 예. 음, 음. 네.
그게 이제 한 이 년 반 됐는데 평당 백만 원 정도 하고, 그런 땅들은 투자 금액이 뭐 큰 게 사억 정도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대출이 이억 초반대 나오고 이렇게 했죠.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 년 반 지나고 예, 최근 거래가 백만 원 이렇게 됐으니까 많이 올랐죠. 예.
아, 참 부럽기도 하고 너무 살짝 배가 아플라 그러는데 지금.
<laughs> 부럽죠.
예.
직장 다니는 사람도 공부해갖고 이만큼 된 거예요. 제가 투자를 잘해서 학원 원장이 된 것도 있지만 직장 다닐 때부터 그런 데서 계속 성과를 냈죠.
네네. 음, 음, 음,
계속 성과를 냈고 그러다 보니까 강사가 반쯤 떠밀려서 하게 된 거죠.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지만 해보자 해보자 하는 어떤 그런 수요도 굉장히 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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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렇게 된 거죠.
그 이제 인터뷰 조금 마무리 국면인데,
그리고 혹시 제가 뭐 학원 원장이니까 가짜로 이런 말을 했을 거다 싶으면요, 댓글 달아주세요.
네, 네,
제가 댓글을 달든지 학원을 쪽지를 주든지 해주십시오. 이제 정확하게 어떤 건지 번지수까지 다 불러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예.
예.
나나 좀 알려주세요. 저, <laughs> 전화.
<laughs> 아니, 내가 사놓은 지역을 띄운다는 소리 듣기 싫으니까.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말 안 한 거죠.
맞습니다.
예.
요즘 그러니까. 그, 약간 이제 개인적인 질문이기도 한데, 어, 이제 사실은 우리 대표님은 좀 직장에서 일찍 나오셨잖아요.
예.
지금 만약에 직장을 다니는 사람 입장이라 한다면 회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투자를 겸하는 게 낫나요? 아니면 과감하게 좀 회사 그만두고 뭔가 이렇게 좀 자기 일에 집중하는 게 나을까요?
이게 자전거의 앞바퀴 뒷바퀴 같은 거예요.
예,
앞바퀴가 동력이 많아야 될 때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뒷바퀴가 점점 커지면 그러면 이제 뒷바퀴로도 갈 수 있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제 생각은 자연스럽게 그게 갈아타게 될 거지.
음,
어느 시점까지 회사를 다니고 그만두고 사업이나 투자에 전념해야지. 난 그건 옳다고 보지 않아요.
음, 음,
회사를 다니면서도 저는 학원을 하잖아요.
네,
회사를 다니면서도 투자 공부하러 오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음,
정말 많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 점점 비중을 이제 한 직장인, 직장에서 버는 수입의 비중이 줄어들, 직장인 수입 줄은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투자에서 얻는 수입이 커지죠.
음, 음, 음,
삼 년, 육 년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오, 딱 나온다니까요.
음.
그렇게 오래 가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가장 최적의 은퇴 시점은 내가 임금소득은 계속 꾸준히 가져가다가 그 이외의 가외소득이 임금소득을 초과하게 될 때, 그때 정도가 가장,
예. 그거, 그, 그, 걱정할 필요 없는 게 어느 순간 되면 회사 다니기 싫어져요.
예, 예.
그때 나오면 돼.
아, 난 지금도 다니기 싫은데.
아니, 그러니까 바랄 게 월급밖에 없으면 회사만 다니고 싶어져요.
<laughs> 근데 지금 능력이 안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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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나오면 안 되지. <laughs> 그때 때가, 저 때가 저절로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요.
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고액, 고액 연봉자입니다.
저희 회사 분들도 많이 보고 있어서.
고액 연봉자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저는 월급이 작았던 유통회사 출신이라서.
예, 오늘, 아니, 그래도 뭐 혹시, 훨씬 지금 성공해 계시니까. 아, 오늘 진짜 사실은 이제 저는 이 인터뷰가 좋은 게 제가 직접 생생하게 이런 성공 투자의 노하우를 들을 수 있으니까. 이제 시간이 좀 어느 정도 많이 돼가지고, 음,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저희 채널이 삼, 사십 대의 어, 경제적인 자유.
예.
그래서 이제 뭔가 회사 일을 그만두고 이렇게 뭔가 계속 경제활동은 조금 이렇게 서브로 하는 이제 이거를 추구하고 있거든요.
예.
이제 그런 분들 또 사실 저 같은 사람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질문 드린 거 말고 이 얘기 못 했는데 요거는 좀 꼭 이 채널을 통해서 좀 당부하고 싶은 말, 좀 이렇게 정말
예. 그냥 학원 하는 사람이 할 말은 아닐 수도 있는데 공부하세요.
네.
최고예요.
공부, 공부해라.
예, 학원 같은 데 나오시고 학원 나오기 전에도 뭐 커뮤니티를 통해서든지 공부를 해놓으시고 그게 제일 빠른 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 네, 근데 부동산 강사들은 사기꾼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부동산 공부해라. 예. 예. 예.
그러니까 강사들 전적으로 믿지 마시고 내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도구로서 강사를 활용하시되 강사 믿고 뭐 강사가 추천해 주는 거 사야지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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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건 좀 갑자기 문득 생각난 질문인데, 요즘 주식시장이 너무 좋잖아요.
예.
그래서 뭐 뉴스를 보니까 뭐 상가를 팔고 부동산을 팔고 뭐 주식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도 생겼다고 하는데 저는 조금 잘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주식 투자도 해보셨고 부동산도 해보셨는데 주식하고 부동산 어느 쪽의 투자가 좀 더 유망하다고 보시나요?
근데
어느 쪽을 더 집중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저는 부동산이 낫던데요.
그래요.
부동산이 승률이 높으니까.
음,
그다음에 가격 변동이 주식을, 주식 한 오천만 원까지 이제 회사 다닐 때 되니까 이게 하루하루 바뀌는 게 월급 정도가 되니까 어, 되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네, 네, 음,
그때도 생각나는 게 뭐 상광유리, 현대자동차, 동양증권, 대상, 뭐, 기업, 기업, 수익 많이 해줬던 종목들, 뭐, 동양메이저, 뭐 있는데, 근데 그게 가만, 삼성테크윈도 있었구나.
음, 네네,
어쨌든 그 변동폭을 하루하루가 되게 힘들었어요.
음,
근데 부동산은 그렇지가 않으니까, 부동산은 그렇지 않으니까 직장 다니는 사람한테는 부동산이 더 낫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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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기는 주식이 편한데, 어우, 그, 어떻게 그 매일매일 쳐다보고 회사 일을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하죠.
음,
그렇죠.
그러네요.
예, 예, 예,
아, 오늘의 결론은 부동산 쪽에 관심을 꾸준히 갖고 공부해서 돈 아껴서 실제 투자를 좀 해봐라, 이런 말씀.
예, 예, 예,
예. 이따가 제가 끝나고 한번 또 영상 정리해서 뒷부분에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부럽습니다.
또 해요?
<laughs> 예, 다음번에도 한번 나와주시고요.
<laughs> 예, 예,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어, 인사하면 같이 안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금퇴연구소 금퇴족 인터뷰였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훌륭한 금퇴족 찾아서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